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구석 메카닉입니다. 오늘은 쏘렌토R 연료필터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로 들고 왔고요. 뭐 이제 카트리지만 바꿔도 되는데 좀 차량이 지금 한 30만 정도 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아세로 바꿔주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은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 먼저 분리만 해줍니다. 예, 지금 배터리 단자는 10mm로 일단 분리를 해주면 되고요. 네, 풀어보겠습니다. 네, 살짝만 풀어주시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마이너스 단자 풀어주는 이유는 지금 그 연료 필터에 지금 보면 각종 커넥터들이 있는데 이 커넥터를 뭐 연결하고 분리할 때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을 하는 차원입니다. 자, 분리를 해줬고 지금 보면은 이제 이 브라켓에 이제 연료 필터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제일 먼저 이제 커넥터류들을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터 지금 두 개 분리 완료했습니다. 커넥터 두 개. 그러면 이제 요 이제 본체에 붙어 있는 브라켓 10mm 볼트 4개 분리를 하고 살살 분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연료 라인 분리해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브라켓 어느 정도 이제 풀어놨고 연료 라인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라인은 요 이제 버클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 양쪽을 눌리고 잡아 당겨 주시면은 이제 나오게 되어 있는데, 빼면은 이제 연료 라인이기 때문에 경유가 좀 흘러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페트병을 좀 받쳐놓고 쭉 일단
뭐 나오지 않았나?
얼마 나오진 않네요. 이게 아마 인라인이라서 그렇고 이제 아웃라인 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양쪽을 눌리고 잡아 당겨 주시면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좀 이렇게 좀 받쳐 놔주고 나머지 이제 볼트를 풀어서 완전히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분리해 놓으면은 이 기울이면 안에 경유가 나옵니다. 이제 경유를 좀 빼줍니다. 이쪽 라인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에 지금 연료가 들어가는 라인이고 이쪽에 나오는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연료 필터를 이 브라켓에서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12mm고요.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 이렇게 쏙 나오게 돼 있는데, 이게 빼기 전에 이거 수분 감지 센서 이거를 브라켓에서 분리를 해줍니다. 분리를 하고 이렇게 빼면 쏙 빠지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뭐 잘 버려주시면 되고요. 그 연료필터 새거. 자, 원래 이제 정석은 이제 연료필터 안에 연료를 좀 채워줘야 돼요. 채워줘야 되는데 오늘은 그 연료 펌프를 그 강제로 이렇게 돌려줄 거기 때문에 따로 채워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은 분의 역순인 거 아시죠? 손으로 먼저 조아주고, 여기 원래 이제 수분 센서 커넥터 요건 브라켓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겉에를 조금 넣기 전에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새 연료 필터는 지금 장착이 끝났고, 아까 전에 우리가 빼줬던 커넥터 두 개를 지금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터 꽂을 때는 그냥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꽂혔고요. 그 다음에 수분 필터 커넥터, 이것도 방향에 맞춰서 그냥 꽂아 주시면 됩니다. 한번 꽂고 잘 꽂혔는지 위로 한번 당겨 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잘 꽂혔고, 이제 연료 라인을 이제 연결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료 라인 꽂으실 때 그 인렛하고 아웃렛 그 라인을 잘 기억을 하셨다가 꽂아 주셔야지, 반대로 꽂으시면 큰일 납니다. 꽂아줄 때도 그냥 바로 밀어 넣으시면은 딸깍 소리와 함께 이렇게 체결이 완료됩니다.
자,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시동 걸기 전에 에어빼기 이제 할 건데, 에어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연료 펌프를 이제 강제로 이제 동작을 시킬 건데, 동작시키기 위해서 이제 배터리 이제 아까 전에 우리 분리했던 마이너스 연결을 해주고, 우리 저 연료 필터 아까 전에 우리 이제 들어가는 라인과 바깥으로 이제 나오는 라인이 있는데, 바깥으로 나오는 라인을 일단 분리를 해주고 저쪽에 이제 에어를 빼낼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우측 이제 퓨즈 박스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이제 우측에 있는 퓨즈 박스 먼저 이렇게 분리를 해봅니다. 이제 분리를 하면 이제 자, 보시면 이제 ECU 옆에 연료 펌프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드러내고 옆에 두면은 이 그대로 지금 이 릴레이가 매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왼쪽 상단에 보면은 첫 번째가 ECU, 두 번째가 연료필터, 연료 펌프가 되겠죠. 그럼 이 연료 펌프를 또 이제
손으로 뽑는 게 그거다.
이거는 이제 뭐 집게인데 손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 작업은 처음 해보는 건데 친구가 차 고장나도 된다 그래서 일단은 빼냈습니다. 빼냈는데 지금 이게 단자가 4개가 보이는데 지금 87번하고 30번을 지금 쇼트를 시키면은 동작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릴레이를 쇼트를 잡는 게 아니라 이 단자를 쇼트를 잡아줘야 돼요. 이 단자 여기가 그러니까 세로로 돼 있는 거 말고 이제 단자 꽂는 부분이 가로로 세워져 있는, 가로로 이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 두 부분을 전선으로 점프를 잡으면은 연료 펌프가 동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선 가져와서 실제로 한번 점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오케이.
자, 이제 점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나나?
응, 나온다.
나오나? 나왔어? 한 번 더 할게.
꼽히노 이게.
된다.
어, 나온다.
나오나? 자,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Stop, stop, stop.
오케이.
됐어, 이제 된 거.
자, 그럼 주변에 흐른 경유를 좀 닦아주고, 연료 이제 나가는 이제 호스 이제 꽂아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쪽 라인에 이제 나가는 라인에도 이제 에어가 차 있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펌프 한번 쇼트 잡아주고 릴레이 꽂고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뭐 길게 잡지는 마시고 한 3초 정도만 잡겠습니다. 2초에서 3초. 네, 이 정도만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릴레이 이제 꽂혀 있는 모양 그대로 이제 꽂아 주시면 되고요.
아, 그냥 주시면 돼요.
꽂고 이제 구멍 닫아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소리 지르구나.
완성. 시동이 너무 늦게 걸리는 거야, 이거?
자, 처음에 이제 바로 이제 시동이 걸리진 않아요. 시동이 걸리진 않고 이제 스마트 키 이제 key on을 눌리고 이제 스타트를 하면은 평소보다는 시동 걸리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크게 뭐 무리 없습니다. 이렇게 없고 시동을 한 5분간 정도 걸어주고 안정화 시킨 다음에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쏘렌토R 연료필터 교환 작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다!